안녕하세요.
네. 자, 오늘의 반찬 라인업. 제가 좋아하는 가지. 먹을 땐 좋지만 상에 놓을 때 힘들어. 깻잎 양 조절이 잘 안 돼서 이렇게 잘 안 떨어져갖고.
어서오세요. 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 아주 사건 현장. 거기다가 뭘 육 층에 올려가지고. 아니, 깻잎에 대해서 얘기 좀 하려고 했더니만 막 막 막 들이닥쳐갖고. 황색이 젓갈. 어, 냄새. 내일 김장한다 그래서 젓갈 끓이셨는데
아, 열면 이제 아, 누가.
지하 사장님이 청국장 끓였냐고. 그 정도 냄새. 출근.
여보세요.
네.
술래 긴 것 입고 오지.
자꾸 고장났어.
버리고 빨리 사라니까.
어, 오늘 살 거야. 골라갖고 왔어.
어?
골라갖고 왔다고. 골라갖고 왔다고요.
아, 빨리 사 그럼. 엄마도 엄마도 이거 버려야 돼. 또.
이거는
음. 다시 해봐봐.
이게 좀 더 밝아 보이는 것 같고.
밝은 걸 사야지.
아, 이, 이, 아니, 그로 된다고.
이 엄마는 이거.
이거?
너는?
응? 나는 이거. 빨간색.
아이고, <laughs> 진짜 빨간색?
응. 왜?
<laughs> 빨간 거 어떻게 입을래?
어떻게 입어? 열심히 입어야지.
너 빨간 거 진짜 좋아한다.
응.
근데 네가 사는 거 이제 하도 빨아서인가 안, 안 드셔.
원래 빨면은 없어져.
네, 식당입니다. 닭도리 이 인분요? 닭도리는 이 인분이 없고 대자 있고 중자 있어요. 아, 그거 해드리려고요? 네, 조금 이따 오셔야 돼요. 한 이십 분 걸려요. 어. 그날 선배들 사십 명 모임이 있는데 선배 언니 보러 상 나라 그래야 돼. 파출 아줌마는 부르는데 설거지 아줌마.
응.
상 따면 테이블 따. 엄마가 팔이 아파 파출 아줌마 불러야지 그날. 그 만두도 하나 갖고 나와 봤는데.
무슨 만두야?
몰라. <laughs> 한번 먹어보려고. 홈쇼핑 보고 또 시켜놨나 보지.
저만. 어, 이거 홍진경이 만드는 거야.
예? 어, 여기 써있네.
홍진경의 만두.
홍진경이 더 만두.
응, 응. 아.
홍진경이가 만들었나?
가게 있으면 다이어트가 안 돼.
손으로 만든 거라서 내가 딱 보니까 음, 손으로 만들었잖아.
음. 피가 좀 두툼한 것 같다. 원래 시금치가 겨울에 나?
어.
어.
저 똑순이 아줌마 좀 줘야지. <laughs> 와서 맨날 일만 해야 돼. 여보면 한끼 먹겠지?
먹을 게 많았잖아. 가서 쓸어버려.
언니 와서 맨날 설거지 한다니까.
이러래.
이제 종종 와서 설거지 하라.
알았다.
고혜미 엄마 떡 주세요.
그냥 고혜미라고 하면 돼.
혜미 엄마 떡 주세요. 떡 찾으러 왔어요. 제사떡 찾으러 왔어요. 아, 저 상으로 이렇게 놔두니까. 그러면은 시장에서 고막 오천 원어치만 사갖고 들고 와. 내가 사놓을게.
어, 그니까 그 계정이 어디 거야? 네이버랑 페이스북.
네이버겠지? 모르겠네. 오른쪽이라니까.
아,
됐다. 살짝 들면서 해야 되는구만.
아, 네.
됐다. 키가 안 맞지구만.